자, 두바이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어, 아, 맞아. 어떤?
이 씹는 맛이 뭔가 그 어릴 때 그 놀이터에서 놀면은 이렇게 막 모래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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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안녕하세요. 어우야. 오늘 그 심부름이 약간 엠비티아이 I인 사람들을 좀 외향적으로 바꿔달라는 뭐 이런 심부름인가요, 혹시? 다들 좀 낯을 좀 가리시는 편이신가요?
네.
네, 조금.
그래요?
네.
아니, 그러면 오늘 뭐 어떤 것 때문에 좀 의뢰를 이렇게 하게 되셨는지.
저희가 의뢰 드릴 게 있어서.
사전에 우리 제작진들이 주헌 씨가 물어보면 이거 건네주면 됩니다, 이렇게 좀 얘기가 있었나요?
음. <laughs>
음. 의뢰 내용이 빵 투어 함께 해달라. 성함이 어떻게 해요?
아, 저는 방용선이라고 합니다.
방용선님.
네.
어떻게 되세요?
저는 김민정.
민정님.
네.
네.
저는 정다온이요.
다운님.
네.
어. 그러면은 그 잠깐만, 저 오기 전에 세 분이서 좀 대화 좀 나누셨어요?
네. 빵. <laughs> 좋아하는 빵이나.
빵 좋아해요.
<laughs>
아, 평소에 좀 빵을 좋아하세요?
저희 둘은 빵을 위해서 여행 다니고.
빵을 위해서 여행을 다닌다고?
네. 오로지 빵을 위한.
다양하게 여러 개를 많이 많이 먹고 싶은데.
네.
네.
위가 좀 크지가 않아서 좀 사람이 좀 많으면 한 입씩 좀 여러 개를 먹어볼 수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아, 용서님은
제가 서울에 온 지도 얼마 안 돼가지고 서울에 많은 친구도 없고 빵집은 뭔가 좀 혼자 가기는 애매하고 알고리즘에 좀 떠가지고 한번 심심풀이로 한번 해볼까 하고 의뢰를 한번 했습니다.
어? 네. 네. 오, 괜찮네. 이야, 그러면 어떤 빵들 좀 좋아하시는지.
저는 약간 좀 치아바타나 바게트 샌드위치 약간 이런 거 좋아하고 에그타르트도 좋아합니다.
치아바타. 네. 에그타르트?
네.
저는 그냥 두바이 초코 들어간 거 다 좋아해요.
약간 바삭바삭하면서도 그 초콜릿을 좋아하시는 건가요?
맞아요. 바삭바삭.
어, 바삭바삭? <laughs> 빵에 두바이 초콜릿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뭐 소금빵에 두바이 초콜릿, 쿠키에 두바이 초콜릿, 그냥 빵에 두바이 초콜릿.
어? 밥 대신 두바이 초콜릿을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그렇게도 먹을 때도 있긴 해요. 너무 좋아해요, 저 진짜.
그래요? 두바이 초콜릿 그렇게 많이 먹다 보면 혈당 스파이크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두바이 초코만 먹어요.
아, 오늘 다운님 캐릭터가 확실하네.
저는 약간 클래식한 식빵이나 아니면 소보루.
우!
근데 용서님이 많이 그 긴장하시는 게 너무 느껴지는 게 옆에서 보는데 입술이 파르르 떨리셔가지고. 근데 또 이따가 빵 먹으면 또 달라질 수도 있,
아,
아, 그쵸,
있으니까.
네.
그쵸.
아, 그럼요, 그럼요. 지금 뭐, 뭐 계속 전 국민이 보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긴장이 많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예, 좀 전 국민이 좀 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빵에 딸기잼이 들어있다? 미칩니다.
아, 아.
오.
스콘 좋아하시고.
아, 또 스콘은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왜요?
스콘은 팍팍 해가지고.
아, 아, 촉촉한 거 좋아하시는구나.
음.
그러니까 빵 투하면서 혹시 두 분 좀 싸우신 적 있어요?
싸울 일이 딱히.
조합을 해서 약간
근데 막 근데 두바이 초콜릿 막 먹는데 어 이거 막 달아서 어 막 너무 싫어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더 먹으면 돼요.
아, 그런 방법이.
<laughs> 오히려 좋아.
줄 서는 집들도 있잖아요.
네.
빵. 다 기다리는 편이세요?
서 있어야 돼요. 캐치 테이블 안, 아, 말.
원, 원격, 원격, 원격 웨이팅.
<laughs> 아, 어.
원격 줄서기 말고.
그러면 저는 한 두 시간.
와우.
와.
저는 약간 웨이팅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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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라, 싸워라.
최대가 한 시간?
한 시간?
네.
근데 다운님은 꼭 두 시간 기다리겠대요.
그럼 저는 딴 데 가 있어요.
<laughs> 그럼 사실 오늘 이렇게 빵 투어를 하게 되면은 어디를 가봐야겠다 이렇게 알아보신 데가 있을 거잖아요.
네.
제가 사실 두 개 꽂혀 있었어요. 두바이 말고 <laughs> 두바이는 당연히 있고 콩볼이라고
어, 두바이 아니에요? 에?
음.
엄청 딱딱한 과자? 빵?
엄청 딱딱한 거요?
네.
하다가 이 나가면 어떡해요?
그러면 이제 좀 녹여서 씹으세요.
아, 착착하게.
<laughs>
민정님.
저는 파네트라고 여기 근처에 에그타르트 맛집이 있어요. 근데 거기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어, 맛있겠다 생각만 해도.
에그타르트.
저는 좀 찾아보다가 보따리 제과점?
네.
명란 소금빵?
오! 명란소금빵?
소금빵이 많이 유행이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좀 맛있을 것 같다.
그래서 쭉 사와가지고
네.
음.
여기서 다 같이 먹으면서 시식을 해보면
네.
음,
코스를 좀 짜놓으신 게 있을까요?
네. 여기서 제일 먼 거는 쭈롱이 제일 멀긴 하거든요.
쭈롱이 제일 멀고.
네. 그리고 여기 조금 골목 가시면 파네트라고 그 에그타르트 파는 데랑 그 명란 바게트
네. 아, 에그타르트. 네.
네.
예.
파는 곳이 바로 있어요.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파네트가 아홉 시 오픈이어가지고
네.
아,
먼저 가면 좋지 않을까.
파네트.
네.
파네트.
에그타르트가 거기 좀 비싸요?
한 개에 거의 한 삼, 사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오유, 삼, 사천 원?
보통 근데 요즘 단가가 네, 너무 비싸요.
어, 비싸네.
너무 비싸, 너무 비싸.
그렇죠. 그 비싸니까, 이거 뭐 사전에 대본에 없던 거거든요. <laughs> 저희 그 각 그 빵집에 갈 때마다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개인 카드로.
어? 저 뭐라, 어디다고 뭐라?
아, 예, 예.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많이 당황하신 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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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진짜 찐 개인 카드.
괜찮으시겠어요?
어.
그래요?
아, 좋아요.
진짜 찐 개인 카드. 어때요, 용서님?
어, 이런 거 좋습니다.
괜찮아요?
네. 그러면 오늘 이기는 사람이 사는 걸로.
이기는 사람이 사는 거예요.
아, 기, 기분 좋게.
오. 이긴 사람이 사- 오케이. 여기서 하고 갈까요?
아, 여기서요?
네, 여기서 하고 가면서 되게 신나게 갈 수
어,
아, <laughs> 아, 한 명만 빼고, 한 명 빼고.
있잖아요. 한 명 빼고. 뭐, 뭐 내실 거예요?
비밀이에요.
아, 꼭 얘기해야 됩니다.
꼭이요? 저 그럼 주먹.
주먹?
네.
그럼 저 주먹 내겠습니다.
오, 주먹. 오, 수가 보입니다.
오, 오, 저도 주먹 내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분들. 아, 이분들 굉장하신 분들이네. 저는 그러면 빠 내겠습니다.
네. 오,
오, 이렇게 바로 나오는.
네. 예, 여러분들의 인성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다 주먹 낸다고 하셨습니다.
네.
준비됐을까요?
네.
네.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내는 거
네.
출마하시죠.
네.
예, 가보시죠. 이 세상에서 가장 제일 맛있는 빵집을 위해서 가보겠습니다. 빠네트 길을 아시는 분이 있으실까요?
이쪽으로 가서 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쪽. 아, 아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온다고 크리스마스 트리를 다 이렇게 쫙 해놓으셨어요.
음.
음,
크리스마스 때 다들 뭐 하실 건가요?
크리스마스가 뭐죠?
크리스마스, 글쎄요.
어,
아, 여기요?
벌써 왔습니다.
네.
오, 냄새.
오, 냄새가. 아, 이게 에그타르트구나.
네.
이거예요?
네. 어?
오, 야.
근데 우리 이거 생각해야 돼. 여기서 먹을 게 아니라
오.
그치, 그치.
<laughs> 다른 데서 또 먹어야 되니까.
오,
공주 밤빵?
헉?
오,
오, 밤빵도 맛있겠다.
어, 밤빵 맛있을 것 같은데.
네.
에그타르트는 맛이 다 똑같아요? 아, 그럼 시그니처로.
네, 맞아요.
여섯 개짜리 세 개. 요거 하나씩 할까요? 너무 많이 사나?
좋습니다.
네. 왜냐면 다른 데도 가야 되니까.
침착해요? 아, 그러니까.
아,
찐, 찐 개카.
아, 무서워. 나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같이 계속 하는 거 맞죠?
아, 그럼요. <laughs> 다음에 카드 뽑기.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 다음에 또 바로 있죠?
있어가지고. 네, 바로 옆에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어,
여기가 바로, 네,
어, 아, 여기구나.
여기에요?
여기가 바로 보따리 제과점.
아,
어, 보따리 제과점.
네.
우와.
어, 용서님 말씀하신데.
네.
명란.
냄새 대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몬베베예요? What's up? Wow.
와,
와우!
어, 텐션.
와.
여기는 지금 요 두 개만 파는 거예요?
네. 이게 맛있대요.
요게.
이게 좀 찐이라 그랬어요.
이게 찐 오리지널 명란마요 소금빵.
네.
자, 카드 줘주시고.
네.
자, 여기 카드가 네 개가 있어요.
네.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 귀여운 걸 좋아해가지고요.
귀여운 거.
네. 아, 아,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누구신가요, 카드 주인공? 아이고, 민정님.
어떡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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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찮습니다.
자, 어, 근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대요, 여기.
네.
빵투어 재밌다.
재밌죠?
어, 어, 막 미치겠어.
재밌죠?
어, 막, 아, 냄새가 다 좋으니까.
그니까요, 맞아. 또 있어요?
잘 먹을게요.
아,
네네, 가시죠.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야, 여기.
여기, 여긴 것 같아요.
와, 벌써
우와.
이야, 뭐.
트리가.
네, 완전 화려하다.
자, 세 번째 빵집입니다.
네.
네.
자, 처음엔 저였고, 두 번째는 민정님이었습니다.
네.
자, 두 분 아직 안 냈어요.
네.
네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뭐, 아, 뭐야, 내가 이겼네?
어, 맞네.
아, 아, 우와.
어, 예? 아, 아, 좋다. 어.
제가 사는 거야.
아, 그럼요, 그럼요.
안녕하세요.
우와.
와,
아, 피칸도 진짜 맛있겠다.
우와. 우와.
완전 맛있겠다.
와, 대박이다.
비주얼이 너무 예쁜데?
색깔이 되게 특이하지 않아요?
그니까 이거 완전 색깔이 엄청 화려한 것 같아요.
이야.
이렇게 포장해 주세요.
이거 지금 약간 촬영하는 느낌이 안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여행 온 느낌이에요.
예, 여행 온 느낌.
어, 근데 네,
네.
확실히 편해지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완전.
어, 여긴가 보다.
여긴가?
아,
마가렛.
오,
마가렛.
야. 그럼 어떻게 여기도 또 시작된,
<laughs> 다시, 다시 시작된.
네.
다시 시작된 우리의 가위바위보 시간.
네.
이것도 이긴 사람이죠?
네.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휴.
야. 용서님만 지금 안 샀잖아요.
아, 그쵸.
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신발 지고 또 식겁했어. 어,
어.
들어가 봅시다. 어, 다 너무 예쁘게 생겼다.
맞아요.
눈에 띄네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어,
귀여워.
알겠습니다. 네. 아, 여기서 또 내가 졌네, 또. 미치겠네.
다음 쏘기는 간단한 게임 같은 걸로.
아니면 그거 어때요? 이번 게임은 이제 제작진도 함께 해서 쭈롱이 좀 비싸니까.
네.
어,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러면은 저랑 피디님이랑 아, 그럼요.
저도 개인 카드 써야 돼요?
그거 하겠습니다. 탕수육.
오.
오!
탕수육. 토마토.
토마토 진짜 어렵잖아.
토마토. 저부터 하겠습니다. 토, 토, 마, 토, 마.
도, 도, 도. 이거 치는 거야?
피디님 땡.
아.
내가 내가 치는 거야?
예. 쭈롱은 제가 잘 저희가 먹겠습니다.
와.
아. 야, 드디어 이제 쭈롱이 거의 다 왔습니다.
드디어.
우리 피디님의 거의 뭐 카드를, 예, 끝장을 내야. 쭈롱이 열두 시에 오픈하는데 지금 몇 시죠?
공유산트. 사십구 분입니다.
사십구 분.
네.
완전 오픈런이네요. 아, 여기 있다.
그니까.
쭈롱 베이커리.
오.
십 분만 있으면 되니까.
야, 지금 손에 든 거만 봐봐요, 지금.
마음이 따뜻하다.
와, 와.
음.
여기서 지금 뭐가 제일 궁금해요? 저는 명란,
음.
어.
어, 저도, 저도 이게 지금 제일.
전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
네.
다운님은요?
어, 그 두바이가 안 나와서.
아, 저 사, 아니, 아니, 아, 저 그렇게.
아, 오늘 하루 종일 두바이 얘기하고 계십니다.
아니. 저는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
음.
음.
제가 터키에 갔다 왔었는데 터키에서 두바이 초콜릿 먹었거든요.
찐이요?
음.
예,
찐 두바이 초콜릿이요?
너무 맛있어요. 찐으로 지금 표정, <laughs> 다운님 표정.
아.
우와.
아, 벌써요? 아, 벌써 됐구나. 들어가시죠.
음, 두바이 너무 맛있겠다.
이야,
말한 거 있네요. 저게 콩볼.
저거.
아, 진짜요?
근데 비슷해요. 비슷한 식감.
아, 쭈바이.
쭈바이 납작.
쭈바이 납작.
쭈바이.
저게 그 두바이 그건가요?
네.
오, 네. 종류별로 다 할까요? 왜냐하면 이거 우리 피디님이 사시는 거니까요.
두바이가.
아. 허니 황치즈 하나랑 이게 피초지도 하나 주시고요. 쭈바이 납작도 하나 주시고요. 아, 쫄병 납작 두 개 주세요.
쫄병 있어요.
야, 아, 여기서 사장님께서 조금 더 추가로 추천해 주시는 거를 조금 더 넣을 수 있을까요? <laughs> 아, 그래요? 요 정도면 충분한 것 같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와.
여긴가요?
먹겠습니다.
여기입니다.
네.
아, 들어가시죠, 들어가시죠.
제가 묵을 내겠습니다.
묵!
네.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이거 좀 그렇다.
아, 근데 또 제가 계속 다 얻어 먹었으니까, 그래도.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유, 제가, 저희가 졌네요.
앞에 거는.
아, 너무 아쉽다.
네.
이렇게 그래도 한 명씩 잘
잘 먹겠습니다.
아유, 용선님이 감사합니다.
먹겠습니다.
나의 두바이를.
잘 먹겠습니다.
자, 드디어 저희가 빵을 다 사고 이제 올라갈 건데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근데 이 정도 걸어다니는 거는 조금 고생을 한 수준인가요?
많으셨어요.
아닌가요?
이 정도는 아니죠. 몰려 있었기 때문에.
아, 이 정도 아니에요? 예, 그래도 가까이 금방 있어서.
네, 맞아요.
맞아요.
일단 식을 수도 있으니까 얼른 가서 드시죠. 예. 자, 드디어 드디어 저희가 빵을 이제 먹습니다. 가장 먼저 뭐부터 드실 생각이실까요? 야, 에그타르트.
저는 딱 에그타르트. 네. 조금이라도 좀 따끈따끈할 때.
네. 네.
네.
오.
네.
Let's go! 야, 이거 뭐 빵 뷔페도 아니고 이거.
잘
잘
잘
먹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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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리가 미쳤어요. 음.
우와. 음!
완전.
바삭바삭 해가지고.
맛있어. 음.
아, 이거 진짜 바삭한데요?
맞아요. 그니까요.
어, 제가 저번 촬영 때도 얘기를 했지만 뭘 먹거나 뭘 할 때 말을 안 하면은 큰일이 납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음,
저는 그냥 먹을게요.
네? 네?
다음은 전 명란 소금빵 한번
명란.
음.
음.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되게 이건 무슨 경건한 그, 네, 경건한 느낌이에요.
그니까.
이야, 이야,
오,
와우.
감사합니다. 우와! 와!
엄청난가요? 너 너무 많다.
음,
이것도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거?
음,
어우, 야, 이거.
감사합니다.
하, 재밌네, 이 친구가. 어, 얘는 확실히 그 명란 냄새가 확 나고,
음,
음.
네.
맞아요.
예, 얘는 조금 그래도, 예.
소금빵에 더 가까워.
음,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보다 이게 더, 예,
저도.
음.
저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저는 이게 좀, 좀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어, 명란이.
음.
네, 그 질감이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약간 쫀쫀한 느낌.
예, 쫀쫀하게.
네.
맞아.
예.
오! 고등어 맛이 나요.
음.
어, 뭔가 그 생선이 들어간 빵 같은 느낌?
생선은 아무래도 들어가 있긴 하죠.
어, 그러네. 티다, 티.
그래도 소금, 명란 소금빵 치고는 되게 짜지도 않고
음. 음.
음.
빵이랑 적절하게?
네.
그리고 이게 김가루인가요?
네.
이게 같이 좀 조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자, 이제 어떤 거, 어떤 거 할까요?
아,
바우님.
두바이? 갑자기 또
두바이로 가시는 거 어때요?
아니, 비행기 안 그래도 알아봤는데 너무 궁금해서 그 초콜릿이.
두바이? 자, 두바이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좋습니다.
오케이.
이거 근데 어떻게 먹어요? 그냥 앙 물어?
그냥 아,
한 번에 다 넣어요? 아니면 그냥 깨물어요?
저는 끌어올려.
오케이.
어.
어떡해?
그래서. 아니, 얼굴 말고 입에 묻었어.
음, 어, 괜찮아. 맛있지 않아요?
되게 식감이 신기한데요?
두바이 초콜릿 치고는 안 단 편에 속한 것 같아요. 저 좀 먹고 있을 테니까 세 분이서 평가 좀 해주세요.
음, 어, 맞아. 어떤?
이 씹는 맛이 뭔가 그 어릴 때 그 놀이터에서 놀면은 이렇게 막 모래를 <laughs> 놀다 보면 이렇게 모래가 들어가잖아요. 약간 그런 씹는 느낌?
와우.
밖에가 모찌?
음.
쫀득한데
쫀득쫀득해.
음.
그 안에는 막 모래가 막 섞이는 느낌?
바삭바삭.
되게 신- 맛있어요.
달, 달달한 모래.
네.
모래가 맛있다, 결국에. 맛있는 모래.
맛있는 모래, 맛있는 모래.
맛있는 모래.
맛있는 모래.
네.
다음에 또 어떤 걸로 가볼까요?
궁금하긴 한데.
네, 요거.
쪼롱, 네.
음.
야, 우리 여기 피디님이 딱 사신, 예.
그러니까.
아, 이게 피초지.
이거?
네.
근데 이게 피초지면 성이 뭘까요?
이게 피초지?
이게 피초지?
그러면 성은 이게, 이름은 피초지 아닐까요?
그러면은 성이 이고 이름이 개피초가 아닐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이 이게 피?
이름이 초지?
네, 약간 귀엽, 귀엽게.
어,
아, 미치겠네.
이게.
이게 피초지.
이게 이름, 피초지가 성.
그죠, 그죠. 성이 이게.
성이, 아, 영어식 이름?
아니, 성이 피초지. 영어식. 이게 피초지.
영어식 이름.
이건 또 뭐야?
한국어로 하면 피초지, 이게.
이게 뭐예요?
드시죠, 드시죠. 자, 피초지 이게 한번 드셔보시겠습니다.
네.
아, 어떤 부분에서의 건강함이 있는 거죠?
이건 약간 건강한 빵이에요.
그냥 초록색이니까 건강한 느낌으로.
아, 그냥 초록색이니까 건강하다.
네, 초록색이니까 건강한 느낌으로.
이건, 이건, 음.
음, 그게 콩볼이에요.
콩벌레요?
네, 콩볼.
아, 콩볼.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음, 음? 아,
음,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오, 맛있다.
음, 맛있어.
어, 다 같이 나눠 먹으니까 맛있네요. 빵집을 다니시면서 최애가 있어요?
합정에는. 네.
아, 지금, 지금 먹어도 아직까지는 브릭베이글.
그게 아직까지는. 네. 네, 아직까지는.
야, 거기 엄청난가
<laughs>
어,
본데?
먹어봤거든요.
네.
하도 추천을 해서. 제가 좀 느끼한 거에 약간 약해서 진짜 너무 느끼해.
약해서.
아, 어떻게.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아.
디스를 계속 하시는 건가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서로 되게 안 싸우는 것처럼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 빵이 들어가니까 이제 에너지가 올라오셔서 그런지, 어, 이제 약간.
사이 좋아. 아, 그런가? 약간 빵에 취했나 봐요.
오, 오.
오, 밤이 엄청 많.
어, 제가 먼저 받아도 될까요? 어, 감사합니다. 우와.
완전 밤.
음, 음,
음,
음.
음.
우선 밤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네, 밤빵이에요, 밤빵.
너무 맛있어요.
네, 여기 밑에 있어요. 그게 살짝 오거든요.
아, 이제 빵 못 먹겠는데요? <laughs> 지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살짝 어지러워요.
약간 식곤증 오는 것 같아요.
각자 오늘의 one pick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그 전에 이거 한번 먹어봐도 돼요?
어, 저도, 저도 사실 이건 진짜 먹어보고 싶어요.
아니, 그러면은 진작에 그거 먹지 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아 진짜 편하게 먹고 싶은 거 드셔도 돼요.
음.
난 이게 더 맛있는
쿠키가?
이거보다.
그건 어때요?
이거 그 두바이 들어간.
네, 딱 그거예요?
네.
근데 약간 얘는 조금 너무 두바이만 있어서 진입장벽이 있을 것 같거든요. 안 좋아하면 저처럼. 근데 얘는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더 맛있어요.
음.
이거 초콜릿이
네, 너무 달아요?
어, 달긴 해요.
아니, 하나도 안 달아요. 하나도. 아, 그래?
음.
자, 제가 한번 뭐가 더 단지. 음, 얘가 더 달다고 하셨나요?
어떤가요?
네.
이게 훨씬 달아요.
그니까.
왜지?
이게 초콜릿이 더 많잖아요.
아니, 근데 이건 아예 마시멜로로 만들었는데?
마시멜로 느낌이 아닌데?
아니야, 이거 겉에가 마시멜로야.
겉에 마시멜로예요?
네.
떡 아니에요?
마시멜로 느낌이 아닌데?
마시멜로예요.
마시멜로예요? 떡 아니었어요?
마시멜로예요.
내가 씹었는데 분명히 떡이었는데요, 이거?
아니, 쫄깃쫄깃하다고 다 떡이 아니잖아요.
아, 그러면, 아니, 잠깐만. 아니, 뭐야. 쫄깃쫄깃하다고 다 마시멜로는 아니잖아요.
아니, 근데 이건 제가 알아요. 만드는 법을. 두바이 모찌 쿠키, 쫀득 쿠키면 마시멜로가 들어가야 돼요.
네. 그래요?
네.
왜요?
그럼 명란 소금빵인데 약간 진짜로 고등어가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그죠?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오늘의 best number one bread.
음, 저는, 아, 저는 얘요.
잠깐만요!
아, 너무 늦었는데?
<laughs> 너무 늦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얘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오!
네.
음,
명란리 소금맛 축하드리고요.
에그타르트를 원래 제일 먹고 보고 싶었는데 뭔가 아무래도 얘가 좀 자극적이다 보니까 네, 명란소금빵.
네. 음, 네네네네네. 어.
저는 약간 두 개가 갈리긴 하는데 의외로 약간 요
음.
오!
음.
모찌 두바이.
떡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마, 마시멜로라고 생각하세요?
아, 떡질감?
그렇지! 그렇지!
그 씹히는 식감이 되게 좋았고
음.
근데 모래라고 하셨는데 <laughs> 어렸을 때 모래를 드셨어요?
아, 맞네, 맞네. 아, 맞다, 맞다. 모래라고 했는데 얘를 뽑았어요.
그 식감이 그리워가지고
아,
모래를
오,
모래를
드셨어요?
모래가 그리웠다.
드시던.
두 번째는 요 밤 식빵.
오.
밤식빵. 그럼 둘 중에 하나만 꼽는다면?
저는 식빵.
뭐,
오!
요거는 뭔가 딱 하나 먹으면은 될 것 같은.
아.
아, 근데 용서님 왜 저기 다운님의 그 눈치를 이게 다운님이 만드신 게 아닙니다.
아, 이게 자연스럽게 눈치 보게 되더라고요.
네.
네.
밤빵으로 네 고르셨습니다.
저는 이거.
오!
음.
이게 피초지.
피초지.
근데 피초지 이게.
이게 다들 그럴, 그런 것 같았어요.
어, 저는 이거 고르실 줄 알았어요. 네.
그래서 안 골랐어요.
네?
다들, 다들 이걸 예상할 것 같아서.
아, 왜 좌회전으로 가다 갑자기 우회전으로 꺾으세요?
근데 이게 이, 기대를 안 했어요.
네.
저 이런 크림 안 좋아해가지고.
어, 아, 기대를 너무 안 했구나. 네.
근데 멋있어가지고.
오늘 얘가 일 등.
너무 맛있어요. 네.
와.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빵을 이렇게 많이 깔아놓고 먹은 적은 처음이에요.
음, 음.
에그타르트 하겠습니다.
음.
어,
꽈니치.
아, 뭐 사실 저희가 뭐 전문가도 아니고 대단한 뭐 그런 건 아니지만 평가도 좀 해보고 했는데 이렇게 다녀보면서 너무 힐링되는 거예요, 오히려.
음.
예, 빵을 먹는 게 힐링보다 빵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같이 걸어 다니면서 얘기하면서 빵을 산다는 거, 그거 자체가 저는 너무 행복했던 것 같고, 이렇게 좀 사람들 많이 모여서 먹으니까 좀 어떠신지.
오.
아무래도 혼자 먹는 것보다는 뭐 옆에 누군가 친구들이랑 아니면 동료들이랑 같이 먹는 게 더 얘기하면서 먹기도 즐겁고.
네. 네.
저도 약간 저희 둘끼리만 먹다 보니까 이 친구가 원하는 취향이 딱 있고 저도 뭔가 제가 원하는 곳만 가다 보니까 약간 이게 아무래도 한정적이었는데 좀 다양한 새로운 사람들이랑 먹다 보니까 제가 뭔가 안 먹어본 것들 새로운 거 도전할 수도 있고.
음. 음. 네. 먹어볼 수 있고. 손님.
어, 저는 우선 이렇게 둘이 다닐 때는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빵 고를 때.
네.
근데 이제 사람이 많다 생각하니까 그냥 우선 아무렇게나 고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다운님 되게 단순하면서도 어, 너무 재밌으세요. 사실 심청이는 공양미를 받거든요. 총 십 밥이 있습니다.
음.
근데 뭐 이십 밥 주시고 싶으면 이십 밥 주셔도 되고요.
아, 네네.
한 사십 밥 주고 싶으면 사십 밥 주셔도 되고요. 네, 그래서 오늘 어떠셨는지. 아, 따로 인터뷰예요? 아, 그런, 그렇대요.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십 밥 주셨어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용서님께서는 그래도 십 밥 주셨을 것 같거든요.
십밥 하겠습니다.
아, 민정님 같은 경우에는 만족해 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는 음, 다 그래도 맛있게 빵을 먹은 것 같아서 저는 십밥 드리겠습니다.
문제는 이제 다운님이에요. 왜냐면 다운님과 아까 제가 그 두바이
약간 마지막에 좀 깎일 뻔하긴 했는데
십 밥은 안 주셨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하거든요, 솔직히. 그릇이 이렇게 크신 분이니까요, 다운님은.
십밥으로 하겠습니다.